안녕하세요, 포커페이스입니다. 지금부터 Airborne 챕터 공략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드디어 마지막 챕터 공략이네요. 어이구, 미안. 눈가를 찔러버렸네. 이렇게 다가오는 적들을, 적들이란다. 적은 이렇게 총으로 쏴주시면 됩니다. 아, 근데 첫인사도 못하게 뭐야. 네, 반갑습니다. 아이, 먹어봐 좀. 탄약을 드시는 게 미션입니다. 아니, 네, 미션입니다. 네, 이렇게 조용히 암살해 주시면 되고요. 뭐야, 빵이야. Headshot, headshot. 이제 베컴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 여러 에프피에스 게임이 이제 총맛을 이제 알게 됐어요. 뭐랄까, 그냥 워낙 현실적인 게임이다 보니까 웬만한 총기는 잘 다루게 되더라고요. 특히 온라인 게임은. 네, 오랜만에 아바를 해봤더니 잘 되더군요. 역시 베컴의 힘이야. 이렇게 이건 샷건총이기 때문에 그냥, 그냥 보이는 대로 쏴주시면 돼요. 오이구, 프레임. 나의 프레임이요. 그냥 저는 편하게 돌격총을 쓰겠습니다. 마지막이라 몸부림을 치구나 이제. 굳이 이렇게 의자 깃털을 이렇게 현실적으로 표현할 필요가 있을까? 아이고 아이고, 알았어, 미안. 현실적으로 표현해라. 네, 다 왔습니다. 이제 뭐 할까? 내가 할 게 뭐야? 어우, 빡빡이. 내가 다 부숴주지. 네, 여기 동그랗게 잘 돌아가는 녀석을 이렇게 부셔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끝나요. 참 쉽죠? 네, 이제 이렇게 해서 어, 비행기에 나가게 됩니다. 뒷부분 궁금하시나요? 네, 마지막이고 하니까 이 씬을 모두 봐보도록 하죠. 너는 안 뛰어내리냐? 아, 없구나.
아, 생각해보니까 또 있어요. 여기서 할게. 지금 쩌놈 있잖아요. 쩌놈을 죽여야, 죽여야 해요. 똥꼬샷. 똥꼬샷, 똥꼬샷. 빠이빠이, 빠이빠이. 이리 내놔. 너만 살려고 하네. 앞으로 이렇게 가주시면 이렇게 자기가 알아서 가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가 배틀필드 배드 컴퍼니 투 Airborne 챕터 공략이었습니다. 네, 드디어 이제 모든 배컴 투 공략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네, 여기까지 공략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네, 저는 새로운 공략 시리즈로 여러분께 아, 네, 집중하느라 네, 여러분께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나저나 이렇게 싱글을 모두 다 깨보고 나니까 그 배틀필드 배드 컴퍼니 투만의 고유한 그런 게임의 느낌, 색깔 그런 거를 알 수 있었, 네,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 배틀필드 쓰리도 해보았지만 역시 어,
At ease. You have the heartfelt thanks.
잘 만들어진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Sorry as hell to say this, but I need you all to come with me.
이 아저씨 좀 무섭지 않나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포커페이스의 배틀필드 배드 컴퍼니 투 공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